안녕하십니까. 저는 대동학원 은석학원 수학과 대표 강사이자 현재 은석학원 교무과장직을 맡고 있는 수학강사 백영식입니다. 2026학년도 대입 성공을 위해서 저희 대동학원 은석학원에서 올해 연간 프로그램과 차별화된 전략, 기타 여러가지 부분들을 설명하기 위해서 운영안에 굵직굵직한 부분들을 콕 집어주기 위해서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왜 재수하러 강남으로 가십니까? 인데 이 부분은 뒤에서 별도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대입 재수라고 하는 것이 다시 한 번 더 한다, 반복해서 한다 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데, 현역 때는 수능을 대비하기 위해서 맞춤형 교육이라든가 또는 학습적인 환경이라든가 여러 가지 부분에서 부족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재수라는 것은 다시 한다가 아니라 새롭게 시작하는 것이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 대동학원 은석학원은 크게 4개의 모집반으로 이루어져 있고 학생들을 대상으로 모집을 합니다. 먼저 의대반, 일명 소위 말하는 메디컬반이 되겠죠. 의치한 약수. 그 다음에 종합정규반이 있고요. 정규반은 우리 기존의 재수학원에서 일반적으로 이루어진 형태의 모집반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교과쌤들과 또 좀 더 세밀한 부분의 교과 커리큘럼과 상담, 그리고 학습적인 부분, 여러 가지 부분들의 조언을 받으면서 독학 위주로 이루어지는 독학반, 그리고 그 독학을 하면서 꼭 자기한테 필요한 과목들, 그 다음에 수업을 통해서 좀 더 취약 과목들을 해결하기 위한 필요한 과목만 수강을 하는 융합반으로 총 4개의 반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4개의 모집반에 대해서 모든 학생은 트리플 담임 시스템에 적용이 됩니다. 여기서 말하는 트리플 담임 시스템은 기존에 우리 학교에서는 담임 선생님 한 분이 계시죠. 담임 선생님이 교과적인 부분들, 그 다음에 생활적인 부분들, 여러 가지 부분들을 다 관리를 하시지만, 저희 본원 같은 경우에는 입시에 특화되어 있는 입시 담임선생님이 따로 있고요. 그 다음에 학원 원내 생활에서의 어떤 생활적인 부분을 관리해 주시는 생활 담임이 계십니다. 그리고 당연히 국어, 수학, 영어 각 교과마다 교과 담임쌤이 배정이 됨으로써 좀 더 디테일하고 세밀하게 관리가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은 오늘 이 영상을 촬영하는 부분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시대인재 컨텐츠에 관련된 부분입니다. 대한민국 1등 이제 N수학원으로, 입시학원으로 정평이 나와 있고, 단연간에 이 시대인재를 1등 학원으로 올려주는데 공신한 제일 첫 번째 차이점이 고유 창작물인 이 시대인재 컨텐츠입니다. 이거는 대치동에 있는 시대인재 학원에서 자체적으로 제작한 컨텐츠고요. 국어, 영어, 수학, 탐구 전 영역에 걸쳐서 컨텐츠가 제작이 되어서 학생들한테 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 이거를 이제 개별적으로 구매할 수 없다. 개인이 구매할 수 없다. 그리고 일반적으로 학원도 구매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저희가 올해 2026학년부터 이 본원, 시대인재 본원과 본사와 전격 계약을 해서 경남에서는 최초이자 유일이고요. 부산에서는 재수종합반 학원에서는 최초로 쓰게 되는 이 시대인재 컨텐츠 대한 부분입니다. 요즘은 정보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능에 최적화되어 있고 가장 우수한 퀄리티적으로 좋은 그런 컨텐츠를 사용을 해서 공부를 하는 것이 당연히 유리하겠죠. 그런 부분에서 저희가 이번에 국어, 수학, 영어, 탐구까지 해서 시대인재 컨텐츠를 주교재로, 수업 교재로 활용을 합니다. 국어 같은 거 먼저 보시게 되면은 커넥텀, 뉴 커넥텀이라서 독서 문학으로 나눠져 있는 연계, 그리고 독서 문학에 대한 지문에 대한 연습을 할 수 있는 이 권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주간지 엑셀러레이터입니다. 이게 가장 유명하죠, 전국적으로. 시대인재 자체 컨텐츠의 최상의 주간지고요. 이거는 이제 1, 2등급, 그 상위권 학생들의 발판을 위한 그런 주간지로 활용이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서바이벌 전국 모의고사라 해서 실전 풀세트 모의고사입니다. 그래서 국어 같은 경우에는 엑셀, 커넥텀 이렇게 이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수학 같은 경우에는 수원, 수투, 확통, 미적, 기하, 선택 과목, 공통 과목 합쳐서 3월부터 출간이 되는 엑셀러레이터. 요게 이제 제가 수학 강사라서 알지만 2등급 이상의 학생들은 반드시 풀어봐야 되는 거다 라고 저는 평가를 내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3월부터 11월까지 나오는 브릿지 전국 모의고사, 그 다음에 서바이벌 모의고사 6평 이후로 나옵니다. 6평의 경향을 분석해서 풀세트 모의고사 이루어지는 서바까지 이렇게 수학은 컨텐츠가 시대인재 컨텐츠로 수업이 진행됩니다. 그 다음에 영어 같은 경우에는 브릿지와 서바 마찬가지로 수업 시간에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오늘 이 부분에서 제일 첫 번째 주제가 뭐였죠? 왜 강남으로 가십니까? 라는 거죠. 사실 많은 학생들이 대치동에 모인 이유가 이런 컨텐츠적인 부분, 그 다음에 어떤 교재, 어떤 부분으로 수업을 하느냐라는 게 중요한데, 그런 부분에서는 저희 이 경남 기숙학원이 학원과 부산 통학학원인 대동학원에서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거기다 더불어서 부교재로 메가스터디 콘텐츠, 메가스터디 교재랑 연계교재, 수능 특강 수능 완성까지도 저희가 이제 구성이 되어 있고, 부교재로 활용을 하거나 워크북으로 활용을 하기 때문에 충분한 대비가 될 수 있도록 좀 양적으로나 질적으로나 모두 챙기기 위한 게 올해 2026학년도에 저희 학원의 컨셉입니다. 학생들을 어떻게 가르칠 것인가, 어떤 교재로 가르칠 것인가에 대해서 이제 연구를 한 결과고요. 이 부분을 안내하기 위해서 오늘 이 시간을 마련을 한 거죠, 사실은. 자, 그리고 본원은 이제 유명해요. 시험이 정말 많다. 시험을 토대로 본인의 객관적인 위치와 어느 정도 최하가 되는지를 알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희는 매일 치는 형성평가, 국어와 영어를 매일매일 번갈아 가면서 형성평가 아침에 치고요. 그 다음에 매주 치는 주초고사가 있습니다. 매주 국어 영역, 수학 영역, 영어 영역, 탐구 영역 돌아가면서 대동 N 은석 고사라고 해서 DNE 고사, 주초고사를 실시를 하고요. 그 다음에 월간 사설 모의고사인 대성 더 프리미엄 모의고사, 이투스 메가 종로 모의고사 중 택일을 해서 저희가 월례고사를 치르고 있습니다. 당연히 교육과정평가원에서 주관하는 6평, 9평은 당연히 시행하고요. 그 다음에 교육청에서 각종 시도에서 주관하는 교육청 모의고사 또한 저희가 실시를 해서 저희 한 달간의 시험이 상당히 많이 이루어져 있는 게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학생들한테 조금 더 객관적인 위치와 연습, 그 다음에 반복된 부분들을 피드백을 할 수 있는 기회를 많이 창출하고자 하는 목적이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저희 대동학원 은석학원만의 차별화된 프로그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첫 번째, 이게 시그니처 프로그램입니다. 저희 수능 만점 프로젝트. 이거 저희 학원 유튜브 채널에 들어오시면은 학생들이 가장 많이 하는 말이 수능 만점 프로젝트가 정말 좋았다 라는 말을 많이 합니다. 이건 상위권 학생들 모의고사를 3월 모의고사부터 치고 나면 이 3월 모의고사 성적을 기반으로 해서 상위권 학생들을 자체적으로 선별을 하고요. 이 상위권 학생들의 시험지를 가지고 본인들의 강점과 약점을 정확하게 파악을 해서 시험을 어떻게 풀어나갔는지, 시간 관리는 어떻게 했는지, 또는 풀이가 어떤 식으로 접근이 됐는지 이제 전문 강사들이 피드백을 해주는 거죠. 그래서 저희 학원만의 프로그램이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차별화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두 번째로는 요새 수학이 정말 중요하잖아요. 수학을 포기하면 대학을 포기한다. 사실 수학이 좀 많이 힘들어하는 친구들도 많고요. 사실 그렇기 때문에 저희 본원은 가우스 클리닉이라는 시스템을 도입을 하는데, 요 이제 프로그램이 뭐냐, 저희가 이제 일주일간 수업을 배운 내용을 가지고 테스트를 봅니다. 테스트에 대한 풀이를 하겠죠. 그리고 나서 이거를 개인별로 채점을 합니다. 그래서 개인별로 채점을 해서 또 이 테스트를 본 거에 대한 클리닉지가 나오겠어요. 틀린 문제는 유사한 문제가 나오게 되고, 맞춘 문제는 발전 문항 구성이 되어 있는 이 클리닉지가 또 10에서 15문제, 10문제 내외로 이렇게 나와서 학생들한테 개인 워크북으로 또 제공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반복적으로 매주 돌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본인이 현재 수업을 배우고 있는 내용에 대해서 어느 정도 학습이 되어 있는지, 그리고 어느 부분이 부족한지, 또는 유형에 대해서 취약점 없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확실하게 점검을 하고 완전 학습을 하는 하나의 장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세 번째로는 이것도 이제 일반 재수학원에서는 잘 하지 않는 겁니다. 요즘 인강을 많이 보잖아요. 패스를 끊어서 인강을 많이 보고 있는 추세인데, 인강이라는 게 사실 내가 그냥 보고 있다고 해서 제게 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인강 청취 관리 시스템을 저희가 도입해서 계속 하고 있는데, 인강을 듣기 전에 그 전날 밤에 인강 청취 계획서를 씁니다. 그래서 담임쌤한테 제출을 하면은 인강 계획된 대로 다음날 인강을 듣고요. 인강을 청취하고 나서 그 인강에 대한 내용에 대한 보고서를 쓰게 됐어요. 뭐 백지화를 시켜서 내용을 요약해서 써본다거나, 아니면은 기억나는 대로 정리를 해서 써본다거나, 이런 식으로 해서 인강 청취 보고서를 통해서 관리자가 점검을 해서 인강에서 어느 정도 소화를 했는지, 인강에 있는 내용을 본인 걸로 만들었는지에 대한 피드백을 해줍니다. 인강만으로 공부가 되어 있다라고 착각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을 조금 더 면밀하게 관리를 하기 위해서 저희가 이런 시스템을 도입해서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학습 플래너입니다. 이게 당연히 이제 학습 플래너는 모든 학생이 쓰겠지만 기본적으로 이 수능은 장기 레이스잖아요. 이게 뭐 연간별로 어떤 식으로 공부를 해 나가야 되는지에 대한 계획도 중요하겠지만 1일 1일 매일 데일리 리뷰를 통해서 본인이 공부를 계획을 잡고 그다음에 본인이 계획을 해서 어느 정도 순수 공부 시간을 확보해서 성취를 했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점검을 해줄 사람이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공식적으로 학습 플래너를 매일매일 학생들을 쓰게 시키고, 그거를 담임쌤들이, 진로쌤들이라든가 교과 담임쌤들이 점검을 통해서 피드백을 해주는 거죠. 뭐 이건 네가 너무 욕심을 내는 거다. 이렇게 이 속도로 하면은 개념이 좀 오개념이 쌓일 가능성이 있다. 여러 가지 부분들을 이제 피드백을 해주고 조금 더 나은 방향, 개별적으로 1대1 맞춤이 될 수 있는 부분들을 가지고 학생들한테 맞춤별 커리큘럼을 제공하기 위한 하나의 초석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연간 로드맵입니다. 3, 4월, 즉 6평 치기 전에 개인별 연간 커리큘럼과 로드맵을 작성합니다. 여기서 로드맵이라는 것은 본인의 목표 대학, 학과에 대해서 지금 현재 나의 위치가 어느 정도 과목별로 동떨어져 있는가, 그러면 이 동떨어져 있는 점수 차이를 극복하기 위해서 어떤 계획과 어떤 커리큘럼을 작성해서 나가야 되는가를 이 진학쌤, 교과쌤들이 합쳐서 로드맵을 작성을 해서 학생들한테 정확한 가시성 있는 당장의 1년 동안의 어떤 목표가 아니라 당장 순간순간 한 달 한 달간의 이 로드맵을 제공을 해줌으로써 단기적인 목표로 성취감과 그다음 방향성을 제대로 잡기 위해서 저희는 연간 로드맵 시스템을 총 3번에 걸쳐서 1차, 2차, 3차. 1차는 입수하고 나서, 2차는 6평 치고 나서, 3차는 9평 치고 나서 수능 앞둔 상태에서 로드맵을 제시를 함으로써 단계별로 이 공부에 대한 가장 효율적인 방법을 제시를 하는 겁니다. 이런 프로그램으로 차별화된 전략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보통 재수학원 이제 위탁 업체를 많이 쓰죠. 저희는 위탁이 아닙니다. 직영입니다. 이게 위탁이랑 직영이랑 뭐가 얼마나 차이가 나냐. 첫 번째는 퀄리티적인 부분이겠죠. 메뉴라든가 맛이라든가. 아무래도 공부는 밥심이니까. 근데 이제 또 그런 부분뿐만 아니라 좀 더 세심하게 들여다보면 뭐 학생이 개별적으로 뭐 선호하는 음식이 있을 수도 있고, 또 몸이 안 좋아서 좀 편한 음식을 먹어야 될 때도 있고, 또는 알러지 반응을 일으키기 때문에 좀 기피해야 되는, 금지해야 되는 이런 식품이 있겠죠. 이런 부분들이 위탁은 불가능합니다. 대처가. 그러니까 저희는 학생이 이제 몸 상태가 많이 안 좋다거나 어떤 그럴 때는 죽 같은 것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또 특별한 알러지 같은 것 부분들도 이제 인수인계가 되어 가지고 그 알러지에 대체할 수 있는 찬으로 준비를 해서 학생들이 좀 이 공부를 하는데 밥 먹는 시간만큼은 좀 즐거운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이제 노력을 하기 때문에 그렇게 되려면 이게 위탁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대동학원, 은석학원 다 직영으로 식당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맛집으로도 유명하죠. 다음으로 이제 좀 중요한 부분이, 저희는 수업하는 강의실도 있고 정독실이 좀 아늑하게 별도로 따로 되어 있어요. 학생들이 좀 공부를 몰입할 수 있는, 자기만의 공부 시간에서 좀 집중을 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기 위해서 쾌적한 이런 정독실과 강의실을 분리시켜서 운영을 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조금 이제 차별화된 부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무래도 저희는 이제 소수로 운영을 하고 실적이 좀 좋은 학원이죠. 객관적으로 봐도. 그렇기 때문에 이 환경적인 부분을 신경을 쓰는 편입니다. 그래서 흡연자는 절대 이제 입학이 금지되어 있고요. 당연히 이제 이성교제 다 금지를 시키기 위해서 정독실과 식당에서조차도 남녀 간의 구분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남녀 간의 대화가 원체 금지되어 있습니다. 친목도 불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당연히 휴대폰도 반입이 금지되어 있는 철저하게 대입 성공을 위한 환경으로 세팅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대동학원 은석학원은 참 역사가 있죠. 36년 전통의 대입학원, 입시학원, 뭐 결과도 보시다시피 명예의 전당도 만들어져 있고, 많은 정말 우리 학부모들은 한 번쯤은 저희 학원을 보셨을 겁니다.
네, 뭐 길게 말하지 않겠습니다. 우리 옛말에 그런 말 있지 않습니까? 결국 살아남은 자가 강한 자이다. 네, 그것으로 증명됐을 거라고.